안녕하십니까. BMW 스위밍카 조수영입니다. 네, 금일 제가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전기 차량인 아이엑스쓰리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왜 아이엑스쓰리를 선택을 했냐면은 이제 재고가 거의 완판에 가까운 수준으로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어요. 재고가 빠르게 소진이 되어가고 있는 이유는 지금 iX3 월말 그리고 연말 조건이 너무 좋게 잘 풀려 있거든요. 어, 잘 풀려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이엑스쓰리나 어, 전기 차량에 계획이 있으신 고객님들, 제가 영상에서도 간략하게 소개는 한번 드리겠지만 언제든지 부담없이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어, 한 분 한 분 성심성의껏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X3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엑스쓰리에서 플랫폼을 따로 변경시키지 않고 그대로 재현해서 나온 전기 차량 버전이라 봐주시면 되는데요. 이 차량의 일단 특별한 부분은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감으로써 성능적으로나 희소성적으로나 아니면 디자인적으로나 모든 것이 다 골고루 밸런스가 퍼져 있는 삼위일체 같은 라이트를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엠블럼 쪽을 보시면 BMW 전기차 라인업을 상징하는 듯한 어, 겉에 파란색 테두리가 감겨있는 BMW 엠블럼 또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iX3 측면부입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M스포츠 기본 적용으로 M high gloss exterior 라인, 그리고 펜더 쪽에 M 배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었습니다. 측면부 또한 스포티한 모습까지 잘 보유를 하고 있는 아이엑스쓰리입니다. 후면부에서는 기존 엑스쓰리랑 그렇게 크게 차이점이 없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연기관차가 아니라 전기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머플러는 제외가 된 모습이고, 대신에 어 이제 머플러가 있는 것처럼 최대한 리어 디퓨저 부분을 과감하게 좀 디자인이 됐다, 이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전기차 버전이기 때문에 쪽에 엑스쓰리 앞에 i 로고가 잘 부착이 된 모습입니다. 트렁크를 개방해 봤습니다. 어, 트렁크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백십 리터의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작은 공간도 아닙니다, 이게. 어, 그래서 사실 패밀리카로도 많이 선호하시는 차량이고, 이 열 폴딩까지 하시게 되면은 천오백육십 리터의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기차 아이엑스쓰리라 해가지고 트렁크가 조금 내연기관보다 작지 않을까 하시는 걱정도 많이 되시겠지만 어, 그렇지 않습니다. 내연기관 엑스쓰리 모델이랑도 별반 차이가 없고, 오히려 엑스쓰리 삼공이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도 트렁크가 더 넓어요. 그 차량 같은 경우에 사백구십 리터지만 이 차량은 오백십 리터이기 때문에 이십 리터가 무려 더 넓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기존 엑스 쓰리 모델이랑 다른 부분이 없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이쪽 기어봉이 제외가 되고 toggle 스위치로 적용이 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나오는 BMW 신차 같은 경우에 사실, 어, 다 일체형 디스플레이로 나오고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계기판하고 이 센터 디스플레이 쪽이 좀 분리가 된 게, 저는 오히려 이런 차를 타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좀 이게 더 편하긴 한 것 같아요. 어, 이게 좋은 점이라고 해야 될지 나쁜 점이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요즘에는 이 공조장치 버튼이라든지, 어, 열선 이런 버튼들이 다 센터 디스플레이 쪽으로 다 삽입이 되었지만 iX3 차량은 다 이렇게 직관적인 버튼으로 조작을 하시면서 운전 중에도 수월하게 작동을 하실 수가 있다. 이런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 스피커도 하만카돈 스피커 잘 적용되어 있고, 또 이중접합 유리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가뜩이나 차도 조용한데, 어, 전기차라 되게 조용하잖아요. 근데 이제 일 열까지 이중접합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뭐 차에서 뭐 그냥 공부를 해도 될 정도, 그 정도의 이제 소음 차단이 완벽하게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로 와봤습니다. 사실 제가 키가 큰 키가 아니거든요. 백칠십이 정도의, 어, 키를 가지고 있어요. legroom에 주먹 한 두 개 정도 사이즈 이런 크기를 가지고 있고, 어, 사실 이 차는 패밀리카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여기 뒤에서부터 저기 앞에까지 길게 쭉 뻗어 있기 때문에 이 열 승차감도 전혀 답답하지가 않아요. 뭐 개방감도 너무 좋고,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별도로 에어컨 시스템을 작동을 할 수가 있다. 이 부분도 최대의 장점인 것 같고, 아래쪽에도 C타입 단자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전기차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어, 전기차는 우선 저렴한 자동차세, 그리고 저렴한 취등록세, 이 부분에서 크게 메리트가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두 번째, 전기차는 통행료가 할인된 금액으로 네, 부과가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공영주차장 그리고 공항주차장 주차비 할인이 있고, 이렇게 대표적인 예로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iX3 구입 혜택을 말씀드리면, 어, 첫 번째로 전기를 일 년 동안 무제한으로 충전하실 수 있는 카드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BMW 파이낸셜 사용 시 보증기간 이 년에서 삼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연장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 BMW 파이낸셜 스마트 리스, 스마트 할부 사용 시 풀 케어 프로그램도 제공됩니다. 네 번째, BMW 파이낸셜 사용 시, 어, 프리미엄 클린 서비스 월 일 회 육 개월간 제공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BMW 파이낸셜 운용 리스나 장기 렌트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월 사십만 원씩 오 개월간 총 이백만 원 지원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이엑스쓰리는 기존 대비해서 프로모션이 대폭 좋아졌습니다. 정말 합리적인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보조금까지 혹시라도 받으실 수 있는 지역에 거주를 하고 계신다면 정말 믿겨지지 않을 수준의 금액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엑스쓰리는 외장 컬러 다섯 가지와 내장 컬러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혹시라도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셨거나 이 영상을 보시고 어, 괜찮은 것 같다 생각이 드시면은 원하시는 컬러 정말 정말 좋은 조건으로 구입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최선을 다해 성심성의껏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스위밍카 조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